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도 맑고 고운 의원의 김근우 원장님 나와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여드름 압출 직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시술 직후에 어떻게 흉터가 남지 않게 관리를 하는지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습니다. 먼저 여드름 압출 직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최대한 흉터가 안 남게 해야 되잖아요.
네네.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음, 여드름 압출을 우선은 또 똑같은 얘기일 수 있지만 병원에서 좀 받는 게 일단은 좋거든요.
네. 어, 네네네.
일단 깨끗하게 다 완전히 다 깨끗하게 나와야 되고, 그러면서도 안쪽에 있는 주변 조직이 손상을 안 받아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만약에 빠져나온 상황이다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피부가 재생이 되고 회복이 돼야 되니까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재생밴드 내지는 여드름 패치라고 하는 거를 부착하는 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예, 일단은 잘 빠져나오는 게 중요해서.
저는 그게 그렇게 어렵고 전문적인 기술인지 몰랐는데 그게 진짜 하나하나 어느, 어느 정도의 깊이인지 뭐 이런 것도 다 고려를 해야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소위 이제 그냥 일반인 분들끼리 얘기하는 말로 이게 좀 영글었다.
네.
이게 지금 짤 만큼 잘 익었다.
<laughs> 농익었다.
아, 넉익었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판단도 사실은 이제 병원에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피부관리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매번 보는 게 이거잖아요.
네.
매번 하는 게 이거기 때문에 이제 좀 판별이 좀 쉬운 편인데, 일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한 구분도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네. 여드름 패치가 요즘 또 광고도 많이 나와요. 어디 약국에서도 많이 구비가 되고 또 화장대 옆에 항상 여드름 패치가 있는데 이런 것들로 여드름 박멸이 가능한 건지 광고에서는 막 좋은 성분이 뭐 묻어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 일단 여드름 패치는 역할이 분명히 있죠. 이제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볼 수 있거든요.
네.
어떤 여드름 패치 계열은 기본적으로 압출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염증이 다 훑고 지나가고 나서 그 다음 피부를 회복시키고 재생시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여드름 패치, 짜고 나서 붙이는 거.
네.
두 번째는 이제 여드름이 이제 압출이 되기 전에 붙이는 건데요. 걔네들은 주로 성분 자체가 뭐 살리실산 같은 피부 연화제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모공을 좀 야들야들하게 해줘서 좀 안에 있는 여드름들이 잘 배출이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패치만으로 여드름이 박멸되는 건 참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네요.
그렇죠. <laughs> 그럼 병원에서 돈을 그렇게 투자할 필요가 없겠죠.
우리가 여드름 패치는 분명히 역할이 있기는 한데 기본 치료는 항상 병원에 가서 하시는 게 맞고요.
음,
병원에 가서 치료를 전문적으로 받는다고 해도 여드름은 박멸할 수 있는 질환은 아니고 꾸준히 봐야 되는 관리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생각을 조금 단기전보다는 장기전으로 바꾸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드름 패치를 골라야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구분을 하고 골라야 될까요?
여드름을 압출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염증이 생겼거나 그 전후에 따라서, 그 전이라고 하면은 여드름이 이제 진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패치류를 붙이는 게 좋을 거고요.
음, 네. 네.
여드름을 이미 다 압출을 해버린 상황이고 이제는 피부를 회복시키는 단계라고 하면 거기에 맞는 여드름 패치를 쓰는 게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드름도 이제 제품에 들어가죠.
네.
제가 화장품 같은 경우 상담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꼭 설명드리는 게, 일단 어떤 제품이든 제품이 많이 들어가거나 성분이 많이 들어가는 게 절대 피부에 좋지는 않거든요.
네.
요즘에 이제 뭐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는 내용이지만 제품 다이어트 이런 내용이 많이 나와요.
아, 네네네.
화장품을 너무 많이 쓰는 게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들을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썼을 때 만약에 가렵거나 조금 오히려 염증이 더 생기는 것 같다라고 하면 나한테 안 맞거나 아니면 나한테 엘러지가 있거나 이런 경우일 수 있어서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여드름에 좋다는 뭐, 모 이제 화장품 회사의 뭐 스킨 같은 거 썼는데요. 너무 따갑더라고요.
아, 네네.
그런 것도 자기 피부에 맞는 거를 잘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시술도 되게 궁금한데요. 피디티 치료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시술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이후에는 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보통 여드름 때문에만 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여드름이 일어난 후에 흉터 때문에 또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흉터라고 하면 저는 크게 이제 나누는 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하나는 착색, 붉은 자국이나 아니면 이제 검은색, 갈색 자국 남은 거, 이런 착색.
음.
그리고 두 번째는 파인 흉터, 그렇죠?
네.
요철이 생겼다거나 옆에 또 모공도 늘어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치료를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착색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평소에 자외선 차단 잘해주는 거, 그죠?
음, 네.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은 원래 색소가 잘 생기잖아요.
네.
여드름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색소를 계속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좀 잘 해주시는 게 좋고요. 병원에 와서 만약에 이제 더 많이 개선을 하고 추후에 경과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는 색소 레이저라고 하는 그런 시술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붉은 단계에서 할 수 있는 뭐 혈관 레이저라든지 아니면 갈색이나 검은색 단계에서 할 수 있는 색소 레이저라든지 이런 레이저 치료들을 초반부터 좀 꾸준히 받으시면 나중에 착색이 많이 남는 걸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인 흉터나 모공이 넓어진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거기에 맞는 레이저 치료들이 많이 있는데요. 흔히 알고 있는 이제 fractional 레이저, 그래서 피부를 조금씩 생체기를 균등하게 내서 재생을 시켜주는 그런 시술이라든지 그 외 비슷한 여러 가지 시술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흉터 치료에 대해서도 워낙에 많은 툴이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가셔서 상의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냥 병원 가는 게 <laughs> 가장 마음 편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드름 압출 직후 그리고 여드름 시술 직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맑고 고운 의원의 김근우 원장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